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신라젠 같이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삼천이백팔십 원에 영 점 사육 상승한 모습으로 지금 장 마감 상태예요. 자, 전설의 신라젠이죠. 거래 정지 먹고 거래 재개되고 힘도 쓰지 못하고 있었어요. 지금에서야 오십이 주 최저가 경신하더니 파죽지세 상승 보여줬고요. 약간의 악성 물량, 자, 소화해 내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런 차트 나오면요, 약간 답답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확실하게 도와드리려고 자, 자료 구해왔습니다. 자, 자료를 읽어보니까요, 이 신라젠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강력한 호재를, 그것도 대형 호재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자, 이 신선한 호재 터질 때 어떻게 되었어요? 이 최고가 찍을 때 뭐 미국의 에프디에이 임상승인 변경, 변경 나왔다, 뭐 네덜란드가 기업 항암제 지금 승인 나왔다, 뭐 이런 얘기들 나오면서 상승을 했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이렇게 바닥을 찍을 때는요, 또 어떻게 했어요? 뭐 고소를 하고 뭐 기소를 하고 되게 안 좋은 얘기가 나왔을 때 바닥을 찍었어요. 자, 이 신선한 호재 나오기 전에 이 세력들은요, 어떻게 해서든 끄집어 내린 다음에 항상 물리게 만들려고. 자, 똑같은 패턴이에요. 지금도 똑같고요. 여기에 절대로 휘둘려서는 안 된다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자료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니까요. 빠르게 읽어보시고 준비하세요. 저 여러분한테 바라는 것도 없고요. 부담 갖, 요구하는 거 없으니까요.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이오공팔 오공팔이, 자, 신라라고 문자 두 글자 빠르게 남겨주세요. 자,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기 때문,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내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린다라는 걸 잘 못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영상 보시면서 이 중요한 정보, 자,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공일공 이오공팔 오공팔이 신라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정말 고생 많이 하고 힘들어 봐서요. 정말 갈 때까지 가봤어요. 그러다 이 정보 덕분에 지금 살아난 상태고요. 여러분 도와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진짜 저도 힘들어 봤기 때문에. 그래서 영상 찍는 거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요, 채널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되니까 자, 부탁드릴게요. 자, 뉴스를 보시면요. 자, 계속해서 제가 뭐 보여드렸던 거예요. 신라젠 항암 바이러스 플랫폼 한국 특허 등록 성공. 자, 백혈병 치료제 싹이 보인다. 이렇게 좋은 뉴스, 호재가 있었잖아요. 근데 아직 제가 아까 대형 호재가 남아있다고 했잖아요. 자, 메이슨 캐피탈 이백억 실탄 확보. 자, 얘랑 신라젠이랑 무슨 관계야? 뭔, 뭔, 뭐가 뭐 관계 있어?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요. 자, 리드코프와 메이슨 캐피탈은요, 엠투엠 그룹 계열사예요. 자, 신라젠도 엠투엠 그룹 계열사라고 제가 계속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아다리가 딱 맞아 떨어지잖아요. 이 이백억 어떻게 할 건데? 어디다 돌릴 건데 니네. 자, 지금 사모펀드 조성되고 있어요. 자, 요거 지금 진짜 아주 센 거 나올 거니까 정말 센 거 나와요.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 자료 자 보내드릴 거예요. 빠르게 받아보셔서 읽어보시고 준비하세요. 세력들한테 휘둘리지 마시고 이거 어떻게 가야 될지 다 나와 있어요. 언제 뉴스 나오고 언제 뭐 해야 되고 많은 것이 담겨져 있어요. 그만큼 중요한 거니까 꼭 받아보세요. 제가 여러분한테 뭐 밥을 달라 그래요? 뭘 달라 그래요? 직접 받아보셔서 눈으로 확인을 하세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공일공 이오공팔 오공팔이 신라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이 정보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빠르게 읽어보셔서요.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정말 중요해요. 제가 백 번 얘기하는 것보다 여러분 한번 얘기 보시는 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아셨죠? 저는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아시죠? 자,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고요. 다른 분들도 도와드릴 수 있게, 채널 성장할 수 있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